자, 유튜브 아프리카 생방송 봐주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티비입니다. 자, 오늘 새롭게 룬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룬 패키지가 나왔는데 일단 네 개 정도만 샀습니다. 네 개 정도만 샀는데 이걸 왜 그렇게 샀냐면, 자, 이거 혹시 구매하시는 분들은 좀 주의하실 점이, 이게 하나하나 여덟 개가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하나 있는 게 아니고 이제 그 토벌 쪽, 토벌 쪽이 이게 여덟 박스, 그 다음에 석판 쪽이 여덟 박스, 이렇게 해서 총 열여섯 번을 구매할 수가 있는데, 야, 따로따로 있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무력을 한 네 개 뽑아서 무력이 나왔다 그러면 바로 철갑으로 옮기면 되는 거예요. 어, 바로 철갑으로 옮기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검은 기운이랑 이거 태구룬 끼고 있고 검은 기운 끼고 있어서 무력 철갑, 무력 철갑이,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심연이, 어, 심연이 비어있는 상태인데, 아, 근데 지금까지 돈 진짜 많이 썼어요. 돈 진짜 많이 썼는데 이게 기존에 돈을 썼던 사람들이 이걸 보면 좀 현타 올 수도 있어. 또 통수 맞았다, 결론은. 근데 원래 하던 짓이에요, 이게. 원래 하던 거기 때문에 시간만 기다리면 더 좋은 패키지들이라서 어, 그만큼 또 적은 돈으로 뽑을 수 있다. 적은 돈으로 뽑을 수 있다. 이런 거죠. 네, 저는 나올 때마다 지금 구매를 계속 했기 때문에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네 개로 좀 십 연 이상만 하면 멈출 겁니다. 십 연 이상만 하면. 태고는 좀 말이 안 되니까. 음. 만약에 또 무력이 네 개로 해서 안 나왔다. 그러면 또 과금해야죠. 뭐, 씨, 저 네 개 또 사야지. 여, 열여섯 개 다 무력만 살 수도 있어요. 어? 열여섯 개 다 무력만 살 수도 있어. 자, 이렇게 해서 이십만 원.
양실장 일이삼 에프이엘 님 추천 감사합니다.
육만 팔천, 블랙볼 팔천. 뭐야. 자, 한 번에 갈게요. 한 번에 갈게요, 한 번에. 쓰리, 투, 원. 일 분, 삼십 초 만에 이십만 원이 공중분해 될 수도 있습니다. 백 개씩 할까요? 그럴까요? 백 개씩 할까요? 오케이. 쓰리, 투, 원. 가자! 제발! 나와라! 개새끼들아, 나와라! 제발요! 아니, 왜 전설만 나와요? 아, 씨. 아, 신화도 안 나오는데? 제발! 야, 왜, 야, 신화, 아이씨. 심연 좀 나와주세요! 아, 신화! 아.
합성 갈게요. 아, 아, 합성, 아, 합성이 더 안 나오는데, 아, 씨. 아, 영 점 일오예요. 아, 어, 그래도 합성은 잘 되네. 야, 합성 왜 이렇게 잘 되냐? 오, 좋아. 잘 됐다, 합성. 좋아요. 잠깐만, 근데 합성하면 무력이 안 나올 수도 있잖아. 생각해보니까. 무력이 안 나올 수도 있잖아, 이거. 아, 씨부레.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아, 씨. 아, 합성은 랜덤이잖아. 아, 씨, 제발. 제발. 쓰리, 투, 원. 가자! 쓰리, 투, 원. 제발! 아, 씨. 아, 이거, 야, 이거 실패하면 무과금이야! 토월이랑 블랙홀밖에 안 남아! 쓰리, 투, 원. 제발! 아! 제발! 아! 아!
기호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억은 갑니다. 자, 이어서 가겠습니다. 사십, 이거 총해서 이제 사십만 원. 사십만 원째. 나머지 철갑은 석판으로 깐다, 석판으로 뽑는다는 마인드. 오케이, 일단 무력은 다 샀어요. 어, 무력은 다 샀고. 하, 오늘 이거 만약에 안 나오면 석판은 내일이나 모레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 하고 이제 행상도 할게요. 제발, 제발, 가자, 제발! 나와라고! 아, 제발 신화도 안 나오냐, 이 개 같은 거! 신화 하나, 아, 씨! 아, 제발요! 아.
아, 안 나왔다. 와, 씨. 아, 심연 안 나오네. 아, 이제 합성밖에 안 남았어요.
적구도달바님 추천 감사합니다.
합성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아. 하, 두 번. 두 번 가능. 쓰리, 원. 가자. 제발! 오, 제발! 야! 야, 무력 제발! 무력 제발! 제발! 와, 무력 나왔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아, 그래. 하나는 가져가자. 아. 아, 씨. 드디어 나왔네. 와, 씨. 아, 진짜, 씨. 아, 씨. 아, 일단, 올라갑니다. 아. 아, 진짜, 씨. 합성, 하나 더.
우라라짱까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철갑 뜨면 과금 안 할, 과금 해야죠! 과금 해야죠, 철갑 뜨면. 제발! 오야, 떴어! 떴어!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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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씨부레 개 같은 거! 아! 아! 아니, 왜 또 무력이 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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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와도 문제네, 이거. 아. 아. 그래, 두 번 연속 나왔다. 그게 어디냐. 아. 아. 철갑.
철갑은 내일 아니면 모레 하겠습니다, 님들. 어, 내일 아니면 모레 하고. 자, 좀, 좀 시간은 텀을 주고. 어, 공명도 올랐어요, 님들. 야, 공명도 올랐네, 미친. 심연 세 개 돼서, 이거 태고까지 해서, 철갑 한번, 또 이제 사십만 원 또 해가지고, 그거는 내일 아니면 모레 컨텐츠로 한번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자, 그리고 이어서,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님들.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어. 아, 근데 나 힘벌 쓸 게 없는데? 힘벌 쓸 게 없는데? 뭐 했어야 되냐, 칠백 펄 이거. 아까운데? 힘벌 쓸 게 없어요, 님들. 어. 이씨, 뭐 했어야 되지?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행상 남았습니다. 출입권이요? 출입권 샀어요. 버프약. 버프약도 샀어. 그냥 일단 행상, 그냥 힘벌 이거 쓸게요. 버프 다 샀어요. 살 게 없어. 매일 호빵? 아, 호빵 안 샀나? 호빵 안 샀네. 어, 이거 어떡해. 오케이. 자, 이제 끝으로 이제 행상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만 펄. 출발. 아, 이게, 어, 팔찌 나왔다. 야, 이건 사야 되지 않냐, 그래도? 이건 사야지, 그래도. 어, 아닌가? 이제 판단이 안 선다. 차라리 그냥 행상 한번 더 하는 게 낫지 않나? 행상 한번 더 할게요, 일단. 사야 돼? 아이씨. 오, 야, 토벌 이만 장! 야, 행상이 더 낫지, 이러면! 야, 토벌 이만, 좋아요? 오. 아씨. 오. 아니, 왜 이렇게 장신구는 안 나오지? 야, 벌써 육천 번 썼어요.
아니, 왜 장신구는 하나도 안 나오지? 아니, 왜 나는 항상 왜 이래? 나, 아니, 왜요? 괴짝 제물로 갈게요. 괴짝 살게요. 죄송해요. 괴짝 살게요. 후구처럼. 음메, 음메! 음메!
프로알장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씨. 토벌 오천. 야, 드디어 하나 나오냐? 아니, 씨부레 만 이천 번 써서 한 번 나오네? 와, 나이씨.
자연이삼님 추천 감사합니다.
카프 이십만 개. 카프는 워낙 많아서, 근데. 어, 아, 근데 카프는 워낙 많아서 지금. 아, 하나. 음, 이번에 퍼즐로 카프. 오, 야, 괜찮아. 야, 씨. 야, 대박이다, 이거. 와, 뭔 대, 아. 책 안 나왔어요. 와, 왜 이렇게 안 나와, 이거? 와, 씨. 마지막인데? 카프 이십만. 와, 뭐야, 이거. 개처망했는데? 자, 한번 계산 좀 해볼게요. 망, 개망한 것 같은데? 나 개망했는데? 일곱 개. 초반 사십오 개. 나 개망했는데?
심연학세 두 개. 목걸이. 근데 토발, 토벌 쪽을 봐야 돼요, 님들. 신화학세 삼십 개. 신화학세 삼십 개? 토벌 쪽도 봐야 돼. 아, 아니다. 스토어. 신화학세 오십오 개. 룬의 운 다 쓴 건가? 자, 여기 토벌 한번 볼게요. 토벌. 이 등인가? 이천육백. 어, 육천백, 육천백, 칠천백,
꿀꿀 허니콤보 락다운 김대영님 추천 감사합니다.
만 칠천백. 와, 이만 장 딱 한 번 나왔네. 삼만 천백. 카프 이십만이 심연학세보다 낮은 건데 네 개나 처먹었다고요? 이런 개돼지. 아니, 뭐야, 여덟 개 나왔는데? 아니, 두 번 나왔는데? 뭐야, 이거. 아, 네 개짜리 이십만. 아, 이게 더 낮은 거야? 어이씨, 젠장. 낚였다. 오만 천. 복구권. 자, 석판 한번 볼게요. 카프 팔십만. 석판도 한번 볼게요. 석판도. 석판. 알차게 빠는 건가요? 구천. 만 칠천.
덕소킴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만 삼천오백. 자, 이 정도로 하고, 아, 심연강화석 열두 개? 아, 이거로는 안 될 것 같은데. 열아홉 번이요. 이건데, 이만 펄 정도 써서. 자, 여기서 근데 초밥이 붙는다면? 그냥 뭐, 뭐가 나오는 게 싸비득이죠. 근데 내가 십이월 달에 광초밥을 전 서버에서 거의 진짜 몇 번, 오 등 안에 뛰었거든요. 다섯 번 안에, 다섯 명, 다섯 번째 안에 뛰었을 거야, 내가. 전 서버에서. 그때. 십이월 달 그때 운빨 터진 이후로 아직까지 끄떡 움직이질 않습니다. 십이월 달 이후로. 졸라게 꼬라박았는데. 그 이후로. 카프가 육, 뭐 육백만 개가 됐네. 사십오만 개. 토벌 안 나왔으면 개 쌈망 있죠.
태블뽀로로님 추천 감사합니다.
룬 무력, 무력만 나왔어요. 철검만 심연 뽑으면 돼요. 어, 무력은 나왔습니다.
한 번 더 가자. 짧고 굵게 갑니다. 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요. 가자! 없어지는구나. 오늘도 안 되는구나. 오늘도 안 되는구나. 사십오 개는 어림도 없구나. 어, 어림도 없어. 어림도 없구나. 어림도 없구나, 이 개새끼들아. 되겠냐, 이씨. 아. 자, 결론은, 오늘 결론은, 자, 오늘 결론은 말씀드릴게요. 예. 어, 오늘 결론은, 하, 이거 하나 건져서, 아, 이게 철갑이 나왔으면, 씨, 개쌉 레전드인데, 아, 저거 안 사도 되는데, 저거, 아, 진짜, 씨. 얘가 철갑이 안 나오네. 아, 그래도 무력룬 두 개 챙기면서, 어차피 이거 다섯 개 모이면 태고 도전한다는 마인드로 하면 되니까. 어, 자, 다음에는 그러면 이번에 무력편이었고요. 내일이나 모레 정도에 해서 고대편으로 해가지고, 고대편으로다가 해가지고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철갑. 어, 이제 토벌, 오야, 근데 토벌이 내가 전에 점검 전에 토벌이 한 십팔만 장 있었거든? 십칠만 장? 어, 어우, 토벌 그래도 많이 생겼네요. 예. 이거 돌면 될 것 같아요. 음. 다음 주에 토벌 철갑 하는 게 낫지 않나요? 아! 어, 그러네요? 굳이 석판에 소모를. 아, 근데 석판 효율 너무 안 나올 것 같은데? 삼십이만 장? 이거 삼십이만 장으로 몇도 못 하거든요? 아, 차라리 이 돈으로. 맞네.
인사잘해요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게 맞지. 어, 그게 맞지. 차라리 한 주 그냥 건너뛰고. 아니, 근데 석판이 이제, 아니, 내가 웬만하면은, 어, 그치, 그게 낫지. 어, 맞네. 아니, 씨, 뭐, 뭐만 보이면 다 산다는 마인드로 했네. 이거 솔직히 효율 개구대기인데, 아, 그냥 사야겠다 이랬는데.
그러네. 서파는 님들 효율 너무 안 나오니까 차라리, 음, 그래, 그게 맞지. 다음 주 토벌 한번 철갑 해보는 게 낫지. 근데 이거는 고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얘기 좀 해서 길던분이랑 얘기 좀 해서 한번 진행을 하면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에쿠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